옛날 옛적 높은 산과 넓은 들이 어우러진 작은 마을이 있었습니다. 그 마을에는 늘 장터를 떠돌며 물건을 파는 장돌뱅이 하나가 있었습니다. 그의 이름은 만길이라 했지요. 만길은 머리가 비상하게 돌아가고 말재주도 뛰어났습니다. 하지만 정직하지 못했습니다. 장사는 머리 굴려서 하는 거야. 정직하게 팔면 바보지. 그는 늘 이렇게 생각하며 남을 속여 돈을 챙겼습니다. 어느 날은 깨진 솥을 들고 와선 외쳤습니다. 이건 용이 쓰던 보물 솥이요. 이 솥에 밥을 하면 열흘은 배가 부르지. 사람들은 혹해 그 솥을 사갔지만 밥을 하면 국물이 줄줄 새어나와 집안이 엉망이 되곤 했습니다. 다른 날에는 낡은 부채를 흔들며 말했습니다. 이 부채는 부치기만 하면 여름엔 시원하고 겨울엔 따뜻하다네. 사람들이 부채질을 했더니 먼지만 풀풀 날리고 얼굴이 시커매졌습니다. 마을 사람들은 분통을 터뜨리며 소리쳤습니다. 저 장돌뱅이는 도무지 믿을 수가 없어. 하지만 만길은 껄껄 웃으며 말했습니다. 세상은 속는 놈이 바보지 파는 나는 영리한 거다. 한편 춘호는 매일같이 산에 올라 떼감을 하고 장터에서 팔았습니다. 여기 나무 한 짐, 값은 이 정도면 됩니다. 더 주마. 아닙니다. 제가 진 무게만큼만 받겠습니다. 그의 정직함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. 비록 큰 돈은 못 벌었지만 춘호는 늘 떳떳했고 사람들은 안심하며 그를 찾았습니다. 어느 날 만길이 춘호에게 다가와 비웃었습니다. 춘호야, 너는 평생 저 모양이겠지. 정직해서는 절대 부자 못 된다. 우리 내기할까? 누가 장터에서 더 큰 돈을 벌 수 있나 보자. 춘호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. 돈이 많고 적음이 중요한 게 아니네. 누가 신뢰를 얻는지가 중요하지. 만길은 비웃으며 외쳤습니다. 흐흐, 세상이 그렇게 굴러가는 줄 아느냐? 두고 봐라, 내가 이긴다. 그해 여름 큰 가뭄이 들어 곡식이 말라 죽었습니다. 사람들은 배고픔에 허덕였지요. 만길은 곰팡이 핀 썩은 곡식을 감춰두었다가 장터로 가져왔습니다. 이 곡식을 먹으면 병도 낫고 힘도 솟는다네. 이건 신령님께서 내게만 허락한 약 곡식이야. 굶주린 사람들은 마지막 희망이라 믿고 그 곡식을 사 먹었습니다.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속이 뒤틀리고 병이 나 쓰러졌습니다. 분노한 사람들은 만길을 붙잡아 마을 어귀 느티나무에 묶었습니다. 저 거짓말쟁이를 혼내줘야 한다. 그때 춘호가 뛰어와 사람들을 말렸습니다. 분노로 다스리면 또 다른 화가 납니다. 대신 진실을 밝혀야 합니다. 춘호는 만길의 집을 뒤져 썩은 곡식이 가득한 창고를 찾아냈습니다. 그는 그 곡식을 사람들 앞에 내놓으며 말했습니다. 이것이 만길의 꾀와 탐욕의 결과입니다. 사람들은 분노했고 원님에게 그 사실을 알렸습니다. 관아로 끌려온 만길은 발버둥쳤습니다. 저는 장사꾼일 뿐입니다. 전부 제 꾀일 뿐이라고요. 원님은 호통쳤습니다. 거짓으로 백성을 속인 죄는 하늘도 용서치 않는다. 내가 속여번 돈은 죄다 몰수하고 다시는 장터에 발을 못 붙이게 하노라. 사람들은 박수를 치며 환호했습니다.
만길은 고개를 떨구고 울부짖었습니다. 이럴 수가. 세상은 거짓말쟁이의 것이어야 하는데. 그 후 만길은 신뢰를 잃고 어디에서도 장사를 할 수 없었습니다. 결국 굶주리며 떠돌다 사라지고 말았습니다. 반면 춘호는 어땠을까요? 그의 정직한 이름은 널리 퍼져 장터에선 춘호의 나무라면 믿을 수 있지라는 말이 돌았습니다. 춘호는 큰 부자는 아니었지만 부족하지 않게 살며 사람들의 존경을 받았습니다. 마을 사람들은 아이들에게 이 이야기를 들려주며 가르쳤습니다. 거짓은 오래가지 못하고 정직은 반드시 빛난단다. 꾀는 잠시 이익을 가져다 줄 수 있지만 진심은 영원히 사람의 마음을 얻는다.